반갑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있는 파이 생태계를 찾아다니는 김태국 TV입니다. 3.14 디저트 카페에 방문하였습니다. 자, 일산, 고양시 일산에 들어섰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파이 3.14 디저트 카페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 사장님 각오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3.14 디저트 카페 라페스타 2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라페스타에 방문하실 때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금방 가겠습니다. 자, 지하에 주차 후에 이렇게 1층으로 올라와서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하고 있습니다. 자, 3.14 디저트 카페가 어디 있는지 찾고 있습니다. 네, 도로변에서 라페스타 안쪽 광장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광장 안쪽에 지나가면서 판매 복권을 지나, 자, 3.14를 어디에 있나요? 어디에? 3.14 디저트 카페 찾았습니다. 드디어 3.14 카페 앞에 도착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유, 김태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김진태라고 합니다.
예.
예, 네, 네.
잠깐 앉으시죠. 앉아서 서로 같이 이야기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파이를 한 1년 전에 채굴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 체인에 대한 부분하고 또 파이가 활성화되기 위해서 이렇게 생태계 부분을 활성화를 같이 해나가자라는 취지로 저도 유튜브도 찍고 또 매장의 상품들도 판매를 직접 하기도 하고 있고 또 이제 체인몰에다가 상품들을 올려서 판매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음,
특히 이제 경추베개가 좀 많이 판매를 했었고요. 자, 우리 사장님 제가 오늘 이제 찾아뵌 거는 라페스타에 파이 3.14 디저트 카페가 있어서 사실 저도 고양시에 삽니다.
아, 그러세요?
예.
<laughs>
그래서 가까워서 더욱 반가워가지고 제가 두 번째거든요.
음, 음,
전에는 자동차 공업사 부천시에 가서 한번 촬영을 했고요.
음, 음.
두 번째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조금 제가 이제 우리 파이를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시기 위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듣고 싶은 거는 현재 이 디저트 카페를 하시면서 파이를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쓰는 부분에 대해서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1파이당 얼마에 책정을 하셨고 또 현금과 파이의 몇 대 몇으로 진행하고 계시는지 또 그리고 제품에 대한 메뉴도 간단히 안내해 주시면은 다음에 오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예, 그렇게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
<laughs> 네. 지금 저희는 지금 1파이에 지금 10,000원의 가치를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아무래도 지금 100% 파이 결제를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초도 물량 그런 그 비용 문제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5대5, 지금 그 현금 5 그리고 파이코인 5, 그래서 5대5로 지금 결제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는 원래 크로플을 좀 그 전문적으로 하다가 지금은 그 마카롱하고 이제 크로플하고 이제 크로넛 이제 전문점으로 해서 이제 그 디저트 카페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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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네요. 네,
예. 이제 파이코인을 제가 한 1년 전에 저도 알게 돼서 그냥 우연치 않게 좀 시작을 하게 됐는데, 결제 수단으로 이게 사용이 된다라는 거를 이제 인터넷 통해서 많이 알게 되고, 저도 좀 일조를 하고 싶어서 그냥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네.
아이고, 참 같은 가족이 돼서 참 저도 기쁘고 참 가까운 곳에 또 계시니까 더욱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아직 고양시에는 많이 없어가지고 지금 오시는 분들이 좀 신기해 하세요.
네,
많이 결제가 되느냐고 많이 물어보시고, 결제 이제 하시면서도 전송된 거 같이 보시면서 다 처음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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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이게 뭐 머지않아 정말 전국적으로 지금도 뭐 전국적으로 많이들 가맹점들이 확산이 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뭐 정말 가상화폐가 활발하게 쓰이는 날이 곧 오리라고 봅니다. 저도.
네.
저도 여기 왔으니까 커피하고 간단히 디저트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결제를 하고 그리고 인증도 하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좀 권해주시죠. 와플이 주로 와플을 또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는 와플하고 크로플하고는 틀린 점이 있는데, 지금 와플 같은 경우에는 반죽을 넣어서 구운 거고, 요거는 생지가 지금 따로 있어요.
네, 예, 크로플,
크로플은. 네, 저희는 이제 크로플을 판매를 하는 거고, 이제 크로플 자체가 지금 프랑스 생지를 쓰다 보니까 플레인 자체가 맛있어요.
예, 예,
그래서 플레인을 먼저 드셔보시는 걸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예, 예, 예. 그러면 플레인 크로플, 예, 저거 하나 하고 커피 아메리카노 두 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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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거 두 개 해야 되겠군요.
네, <laughs>
우리 저기 싸우지 않을까 싶어서. 예. 아, 그러면은 하나에 커피 두 개, 예, 아메리카노.
네,
그렇게 주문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커피 시켰다고요? 아이스. 아, 아이스. 예, 그렇게 하도록.
아이스 브라운 크로플로 준비해 드릴까요?
예, 예.
아이스 브라운 크로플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예, 예. 핫 아메리카노 저는.
아이스 하나, 핫 하나.
크게 이야기해도 됩니다.
예, 안 들려요. 예.
예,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예,
크로플 2개? 예, 예.
예, 예.
2개 드리고, 네.
이렇게 그냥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메리카노 뭐 따뜻한 걸로 해드릴까요?
생방송의 묘미죠. 예, 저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이스 하나, 따뜻한 거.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준비해서 먼저 지금 갖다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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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커피를 준비하는 동안 자, 실내 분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테이블이 3개가 있고요. 음악이 아주 경쾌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커피가 나오면 크로플과 함께, 벌써 커피가 나왔네요. 먹음직합니다. 예, 색깔도 예쁘고요. 크로플과 함께 맛있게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자, 실내 내부를 한번 보고 있습니다. 예, 쇼케이스 안에 마카롱도 있고 다양한 음료, 주스, 탄산음료, 크로플, 예, 다양하게 있습니다. 우리 카메라 감독님 잠시 쉬고 있습니다. 자, 맛있는 크로플과 커피 나왔습니다. 정말 맛있게 보이죠? 시식을 곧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무가당 마카롱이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당뇨 있는 분들도 아주 드시기 좋은 마카롱입니다. 스티커도 예쁘게 3.14 잘 부착해 놓았네요. 예, 노력의 흔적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자체 제작한 파이 면티를 증정하고 왔습니다. 유튜브 촬영하면서 이렇게 방문하셔서 생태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사장님들께 선물로 증정했습니다. 자, 오늘 맛있게 먹은 커피와 크로플을 한번 계산한 걸 보겠습니다. 총 17,400원에서 50대 50으로 결제해서 파이는 0.87을 했고요. 결제는 현금 결제는 8,700원, 그래서 5,050대 50으로 결제를 했습니다. 자, 인증샷 나왔죠. 마이너스 0.87 이렇게 결제를 오늘 커피값으로 잘 했습니다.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 생태계 발전을 위해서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기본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